<laughs> 개웃기네. 어, 리코, 리코. 어, 아니요. 아, 아니. <laughs> 아. 저거야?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봐.
안녕하세요.
아, 저거야? <laughs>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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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어, 잠시만. 오셨, 아, 잠시만.
똑똑.
어머.
어머!
누구세요?
어머! 어머!
뭐였지?
어머! 아, 깜짝이야. 아, 드리겠습니다. 아니, 도망이 아니라 이게 지금 상황이 조금 떨어져라. 갈 테니까 나와달라. 아니, 괜찮은데. 야, 가. 나가, 나가. 저 리코 씨랑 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들켰네? 아니야, 아니야.
뭐해?
리제 선배랑 숨바꼭질.
아, 뭐야.
찾았다! 선배.
잠깐만, 어디에 돼지가.
선배 도망을 가요? 놀고 있다고요? 돼지랑?
아니, 아니. 돼지 아니었어요. 돼지.
아니죠? 돼지 아니었죠?
어, 뭐야, 돼지다.
돼지 아니야, 돼지 아니야, 돼지 아니야. 야, 나비야, 나비야. 지옥 돼지가 나 쫓아온다. <laughs> 지옥 돼지.
아니, 나 안 그래도 경험치 작해야 돼.
지옥 돼지가 나 쫓아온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너무 아파. 리제야.
어. 나 밥 좀 줘.
사회생활해.
나 밥 좀 줘, 나비야.
배고파?
어. 아, 아까 지나가던 돼지한테 맞아서 밥을 다 먹었어.
아, 뭐야. 아니, 요즘 돼지가 초록색이야?
어? 아, 그니까. 아, 지옥 돼지는 초록색이야.
아, 요즘 지옥 돼지는 초록색인가 봐.
뭐야, 근데 왜 진짜 돼지 소리가 나지? 근데 원래 진짜 이렇게 울어? 아니, 진짜.
어, 뭐야. 돼지 바닥으로 내려가고 싶은가 봐.
아, 진짜 궁금해서. 아니, 진짜 궁금해서. <laughs> 응, 응.
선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제 눈을 봐주시는군요.
어, 예.
처음인데 한 말씀 해주세요.
한 말씀, 8.5점 드립니다. 원래 리코 씨는 점수를 매길 예정이 없었으나,
없었으나.
지옥에 와서 돼지가 자꾸 따라오길래 그 추가 점수,
뭐야!
추가 점수.
선배!
자꾸.
Right now, it's raining all day. I can't breathe.